식량안보 위험한데 양곡관리법을 거부권으로 날려버리고 국민밥상 위험한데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투기 용인하면서 해양 주권까지 날렸습니다. 김포를 서울로 편입하면서 서울공화국이라는 부동산 욕망을 자극하고 있습니다. 이 비열한 정치, 지방도 죽이고 서울도 죽이고 인구 절벽으로 모두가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욕망의 정치야말로 전형적인 소시오패스 윤석열 어떻게 해야 됩니까? 탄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소시오패스는 말로 안 됩니다. 아무리 도덕적이고 윤리적이고 합리적으로 말한다 해도 절대 듣지 않습니다. 바로 법적으로, 경제적으로, 사회적으로 제재를 가해야 됩니다. 이러한 제재 우리가 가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